결혼식장으로 들어갈 때 여러분들은 어떤 꿈을 꾸셨습니까? 눈처럼 하얀 드레스를 입고 축복처럼 세워진 꽃들 사이를 지나서 저만치 서 있는 한 남자를 향해서 걸어가던 때, 그리고 고즈넉이 고개 숙이고 아빠의 손을 떨리는 손으로 잡고 그리고 내게로 걸어오는 그 한 여인을 바라보던 때, 우리는 행복하기를 꿈꾸었습니다. 누구도 행복을 꿈꾸지 않으면서 결혼식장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은 아마 없을 겁니다. 그런데 결혼을 한 지 1년 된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행복합니까? 95%의 사람들이 나는 행복하다고 대답했습니다. 다시 태어날 수는 없겠지만 만약에 다시 태어난다고 하더라도 나는 이 사람을 만나고 싶습니다. 다시 물었습니다. 결혼하고 20년이 넘은 사람들에게 그래, 그 결혼이 행복하더냐고. 그랬더니 95%의 사람들이 안 행복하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결혼 1년 된 사람들의 95%가 행복하다고 말했는데 결혼 20년이 지나오면서 95%의 사람들이 나는 행복하지 않다고 말하더라는 거죠. 단 5%의 사람들만이 이 결혼을 통해 나는 행복합니다, 이렇게 말하더라는 거예요. 스페인 속담에 이런 말이 있답니다. 세상에 제일 좋은 아내는 둘이다. 하나는 죽은 아내이고 두 번째는 아직 만나지 않은 아내다. 결혼이 어렵다는 이야기를 하는 걸 겁니다. 우리 모두 다 행복을 위해서 결혼을 하는데 왜 모두 다 행복해지는 것은 아닐까요? 모두 다 행복을 꿈꾸면서 결혼식장으로 들어섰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가정이라는 정원 안에는 잡초만 무성해지고 마음의 골짜기마다 찬서리가 내리고 그리고 가정 안에 구성원들 마음속에서는 허허로운 바람소리만이 들리는 그런 가정들이 있을까요? 시간이 흐르면 가시돋친 장미나무에도 꽃이 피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의 마음속에는 가시만이 무성하게 자라는 가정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부부가 행복하다고 그 가정이 모두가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부부가 행복하지 못하면 그 가정 안에 있는 구성원들 누구도 행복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유는 가정의 중심이, 기초가 부부이기 때문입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혹은 상상하고 싶지 않지만 어린 자녀들이 우리보다 앞서 세상을 떠나는 그런 슬픈 일들을 겪는 가정들을 만나게 될 때, 그때도 우리는 가정이 깨졌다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부부간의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가정이 깨졌다고 말한다는 거예요. 그것은 가정의 중심이 부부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부부가 흔들려 버리면 그 흔들리는 가정 안에서는 누구도 행복할 수 없기 때문에 부부는 행복해야 됩니다. 부부가 행복해야 가정이 행복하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행복한 부부가 될 수 있을까? 누구도 자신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이 우리에게 어떻게 하면, 어떻게 살아가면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이 행복하고 건강한 가정이 될 수 있는가를 말씀해 주고 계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의 핵심 주제는 교회론입니다. 주의 몸된 교회라는 것이 무엇이고 예수님의 교회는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 이 부분에 관해서 에베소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논리적으로 말하고 때로는 은유를 통해서 이 교회가 건강하고 그리고 바르게 세워져야 하는가를 말씀하는 가운데 여러 은유들을 사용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부부의 은유라는 거예요. 부부의 삶을 통해서 부부의 삶이 이러해야 되는 것처럼 교회는 이런 교회가 되어야 된다. 그것을 말씀하는 것이 에베소서인데, 오늘 우리는 교회까지 가지 말고 그냥 부부의 초점을 맞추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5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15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아멘. 거기 보세요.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말을 좀 바꾸면 너희가 어떤 자세로 인생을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행복한 사람이 되고 어리석은 인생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17절에서 같은 말씀을 다시 반복합니다. 같이 봅니다. 17절 시작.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아멘. 17절에서는 어리석은 사람과 주님의 뜻을 이해하는 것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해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고 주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면 어리석은 인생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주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17절 뒤쪽으로 쭉 이어지는 말씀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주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다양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성경에 보면 장이 있고 절이 있고, 그리고 최근에 사신 성경들을 보면 문단을 구분해 놓고 그리고 그 문단 앞에 또 작은 글씨로 그 주제를 정해 놓고 있습니다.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성경을 그 주제 안에서 이해를 한다면 보다 더 정확하고 쉽게 하나님의 말씀에 접근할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헬라어 원래의 사본을 보면 장도 없고 줄도 없고 띄어쓰기도 없고 그냥 쭉 하나로 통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저는 오늘 에베소서 5장 15절부터의 말씀을 22절 이하의 말씀과 구별하지 않고 그냥 하나로 계속 이어지는 문단으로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2절부터의 말씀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거듭난 성도들의 가정, 특히 부부 사이에 지켜져야 하는 중요한 부부의 윤리를 말씀하고 있는데 그 부부의 윤리에 대한 말씀이 22절부터 딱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앞에서부터 뒤쪽으로 쭉 이어지고 있다고 말씀을 그렇게 보겠다는 겁니다. 15절 다시 봅니다. 15절 시작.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아멘. 지혜로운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15절에서. 그럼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16절 보세요. 세월을 아끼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거죠. 시간을 아끼라는 거예요. 시간이 짧다는 것, 시간이 굉장히 빠르게 지나간다는 사실을 놓치지 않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물론 헬라어 텍스트는 이것과 조금 의미가 다릅니다. 그러나 거기 들어가지 않고 그냥 우리 한글 텍스트만 오늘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7절로 갑니다. 17절 다시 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아멘. 17절 맨 마지막을 보세요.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그러면 주의 뜻이 무엇일까요? 21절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21절 같이 봅니다. 시작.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21절 맨 마지막을 보세요. 피차 복종하라. 피차 복종하는 것이 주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피차는 누굴까요? 22절부터 이어지고 있는 아내와 남편입니다. 아내와 남편은 피차 복종하는 것이 지혜로운 삶이고 지혜로운 인생의 주인공이 되는 길이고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 나가는 길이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22절부터 이어지고 있는 말씀은 에베소서 5장 21절에 돋보기를 갖다 댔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21절 말씀이 뭐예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는 거예요. 남자가 여자에게, 여자가 남자에게 서로 서로 복종하라는 겁니다. 22절부터 이어지고 있는 말씀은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을 말해요. 그런데 21절부터 이어지고 있는 이 말씀을 앞에 있는 말씀과 계속 이어서 보면 피차 복종해라. 그리고 그 피차 복종하라는 말씀에 돋보기를 갖다가 대면 그 말씀이 더 확대되고 더 깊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22절부터의 말씀은 21절 말씀을 확대하고 더 세분화시키면서 더 강조하고 있는 말씀으로 그렇게 보자는 거예요. 피차 복종하라. 아내는 남편에게, 남편은 아내에게 피차 복종하면서 뒤로 가면서 아내를 향해서는 복종을 한 번 더 강조합니다. 그리고 남편을 향해서는 자기의 모든 목숨을 주면서 아내를 사랑해야 할 그 사랑에 관해서 말씀을 하고 강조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복종이라는 이 단어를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됩니다. 복종이라는 이 단어를 한글로 보았을 때는 복종하는 사람이 복종하는 대상보다 뭔가 열등한 존재와 같은, 적어도 열등한 상태와 같은 느낌이 들게 만드는 단어가 복종입니다. 한글로 말했을 때. 뭔가 복종을 받는 사람은 좀 더 우월한 위치에 있는 것으로 그렇게 봅니다. 그런데 헬라어에서 복종이라는 이 단어는 휘포타소라는 단어가 사용이 됩니다. 헬라어에는 성수격, 태, 시제 이런 게 한 단어에 다 들어가 있거든요. 이 휘포타소라는 이 단어는 중간태로 사용이 될 때는 이런 의미예요. 스스로 자신을 무엇인가의 아래에 둔다는 거예요. 내가 아래에 있어서가 아니라 동등해요. 본질에서 동등하지만 내가 스스로 내 자신을 상대방보다 아래에 둔다는 거예요. 스스로예요, 스스로. 누가 강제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나 자신을 그 누군가 그 무엇인가의 아래로 두기 위해서는 무엇이 전제되어야 될까요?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면 내 자신을 그 아래로 기꺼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 복종도 깊이 들어가면 사랑입니다. 한국가정문제개발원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리서치를 했습니다. 질문이 이겁니다. 부부가 왜 불행하다고 생각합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더니 거기에 답변들이, 다양한 답변들이 나왔어요. 이런 답이 나왔습니다. 상대가 나를 이해해 주지 못해서, 무시해서, 자꾸 간섭해서, 폭행을 해서, 인정받지 못해서, 자기 주장이 강해서, 이런 대답들이 돌아왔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심리학자들이 가만히 연구하면서 가장 핵심이 무엇일까? 중요한 포인트가 무엇일까? 연구를 해봤더니 한마디로 인정받지 못함이라는 겁니다. 인정받지 못할 때 우리 모두는 불행해진다는 거예요. 그 관계가 어떤 관계이든 인정받지 못할 때 우리는 그 관계 속에서, 그 공동체 가운데서 불행해지게 되더라는 거죠. 모든 사람은 상대방이 나를 인정해 주기를 원합니다. 남편이 아내를 인정해 주기를 소망하고 아내가 남편을 인정해 주기를 남편은 소망한다는 거예요. 부모는 자녀들이 인정해 주기를 바라고 자녀는 부모들이 인정해 주기를 바랍니다. 직장 상사가 부하를 인정해 주기를 바라고 상사들도 부하들로부터 인정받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도 우리가 서로서로 인정해주고 인정받는 일이 있을 때 그 공동체가 행복한 공동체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젊은 나이에 혼자 돼서 딸 하나를 기르면서 산 엄마가 있었습니다. 딸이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을 다니던 어느 날 남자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말해요. 엄마, 결혼할 거야. 이 남자야. 그리고 엄마 대답을 기다리는데 엄마는 딸이 데리고 온 남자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딸을 빼앗기는 것 같고 그 남자하고 결혼하겠다고 주장하고 있는 그 딸이 자신을 배신한 것 같은 거예요. 여러분, 저는 딸이 없어요.
딸 가진 엄마들, 딸이 데리고 온 남자를 볼 때 자기가 살 남자처럼 보지 마세요. 의외로 있어요. 그러면 힘들어져요. 자기가 살 남자가 아니고 딸이 살 남자예요. 속상한 마음에 딸과 한판하고 친정을 갔습니다. 친정을 가서 엄마한테 하소연을 하면서 이야기를 하니까 엄마가 옛날에 네가 남자 데리고 왔을 때 이야기를 하면서 엄마의 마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엄마의 이야기를 듣는 순간 옛날 일이 떠오르면서 딸이 이해가 되더라는 거죠. 딸이 이해가 되니까 딸이 데리고 온 남자가 인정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부부는 행복하기 위해서 부부가 되었는데 왜 행복과는 자꾸 너무도 멀리 불행한 감정에 휩싸이는 그런 부부들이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서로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인정은 사랑을 바탕으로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면 인정합니다. 사랑하면 인정할 수 없는 것까지도 인정하게 된다는 거예요. 저는 결혼하고 얼마 안 됐을 때 저희 아내가 아침에 이불을 안 개고 이불에서 그 누에 꼬치가 허물 벗듯이 쏙 빠져나와요. 그런데 그게 너무 귀엽잖아요. 너무 귀여운 거예요. 27년째예요, 올해. 미치겠어요, 그것 때문에. 27년 전엔 그게 너무너무 귀여웠는데 이제는 환장하겠는 거예요. 네. 왜 이불을 안 개냐는 거예요. 왜 이불을. 그렇다고 우리 집이 엉망은 아니에요. 살만해요. 그러니까 너무 불쌍한 눈으로 저를 보지는 마시고. 여러분, 뭐가 달라졌습니까? 아무것도 안 달라졌어요. 달라진 건 뭐예요? 내 생각이 달라진 거예요. 내 감정이 달라졌다는 거죠. 남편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아내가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취향과 조금 다르게 행동하더라도 사랑하는 일을 멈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무도 <laughs> 아멘을 안 하는데.
남편들에게 다시 말씀드립니다. 아내가 여러분의 기대와 조금 다르더라도 사랑하는 일을 멈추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는 게 사랑이에요. 아내들에게 말씀드립니다. 남편이 여러분의 기대와 다르게 나이 들어가더라도 사랑하는 일을 멈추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옛날에는 박력도 있고 남자가 그랬는데 지금은 자꾸 이 티가 중복이 되고 왠지 배만 나오고 팔다리는 가늘어지고 그리고 연속극 틀어놓고 자꾸 찔끔거리고 이러더라도 여러분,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고 사랑하는 일을 멈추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저녁에 혹은 이따가 집에 돌아가서 배우자를 향해서 오늘 말씀 잘 들었지, 그렇게 해, 이렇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자기에게 적용하는 거예요. 나에게 적용해야지. 말씀을 어디로 들었어? 어디로? 오늘 목사님 그렇게 얘기하던 게 아닌데 이렇게 하면서 상대방에게 말씀을 적용하려고 하는 사람은 오늘 말씀 헛듣는 거예요. 상대방이 아니라 그 말씀을 나에게 적용해서 내가 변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일이라는 거죠. 왜 우리는 배우자를 사랑해야 하고 왜 우리는 상대방을 끊임없이 사랑해야 됩니까? 그것이 내 자신을 사랑하는 일이라고 에베소서 5장 28절에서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5장 28절 맨 마지막에 보세요. 자기가 자기를 사랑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아내를 사랑하는 것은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고 남편을 사랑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고 아내를 사랑하지 않는 것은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고 남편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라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그런 거로 여러분의 생각과 조금 다르게 나이 들어가고 그 상대를 바라보면서 연애 때 막 가슴 뛰면서 생각하면 막 밤에 잠이 안 오고 그러던 그 감정들이 다 사라졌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사랑이 사라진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그 연애하던 시절에 처음 만났던 그때의 가슴 뛰는 그것만 사랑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자꾸 어디 가슴 뛰는 데 없나 그리고 찾아다니는데 큰일 나요. 결혼한 지 25년이 됐는데도 나는 아내를 볼 때마다 남편을 볼 때마다 저녁에 잠자리에 누워서 이렇게 손만 살짝 스쳐도 가슴이 뜁니다. 병이에요.
부인을 보면서 계속 20년 넘게 가슴 뛰어보세요. 심장이 견디나? 못 견뎌요. 하나님이 알아서 뛰지 말라고, 건강하라고. 그러니까 부인을 보면서 가슴이 안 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하나님이 나를 오래 살게 하실 모양이다. 뭐든지 긍정으로 생각하고 뭐든지 좋게 생각을 하고 상대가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고 그리고 사랑하는 일을 계속하시기 바랍니다. 멈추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중심을 잃으면 외나무 다리를 건널 수 없습니다. 인생은 그리고 부부 생활은 좁고 긴 외나무 다리를 건너는 것과 같습니다. 그 외나무 다리를 잘 건너기 위해서 우리가 끝까지 붙들어야 하는 것은 바로 사랑이라는 중심입니다. 남편은 주님이 교회를 사랑해서 자신이 몸을 주신 것처럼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에게 사랑으로 복종하되 피차 서로서로 복종함으로써 상대를 있는 그대로 인정함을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을 만드시고 험하고 짧은 인생을 가면서 가정을 통해 천국의 기쁨을 누리는 우리 이룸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